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솔립입니다. 오늘은 고관절에 좋은 스트레칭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잘 따라해보세요. 수카 아사나로 앉으시고 몸은 편안하게 어깨와 귀는 멀어지게끔 상체를 쫙 펴시고요. 목을 돌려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다리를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만드신 다음에 왼쪽 무릎을 중심으로 고관절을 움직여줍니다. 크게 돌려주세요. 뻣뻣한 고관절을 풀어주셔야지 혈액순환이 잘 되고 척추와 허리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엉덩이 들었다가 내려놓기도 하고요. 이번에는 두 손으로 발목을 잡고 오른쪽 무릎을 향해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손을 바닥에 놓고 왼쪽 손은 귀 옆으로 쭉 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시선은 천장을 보시고 최대한 겨드랑이를 쭉 펴주세요. 자, 이번에는 깊게 한번 들어갈게요.
반대편 왼쪽 다리를 접어주시고 아까와 같이 왼쪽 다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고관절 운동을 해줍니다. 이때 무릎과 발목은 일직선이어야 하고요. 발목과 엉덩이 주먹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공간을 남겨주세요. 이번에도 왼쪽 엉덩이를 들었다가 내려주시고 두 손으로 장단지를 잡고 종아리를 잡고 내려갑니다. 힘을 풀고 고관절에 자극을 느껴보세요. 이번에는요, 같은 자세에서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고 왼손을 크게 돌려서 힘을 풀어줍니다. 이때 허리에 힘을 주기보다는 허벅지의 힘으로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상체에는 힘을 풀고 하체에만 힘을 주세요. 반대편으로 갈게요. 아까와 같이 손을 놓고 상체에 힘을 툭 풀어줍니다.
이번에는 다리 찢기라고도 할 수 있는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최대한 쫙 펴주시고요. 양쪽 발은 하늘을 향해서 뻗어주시고, 이때 중요한 것은 허리를 쫙 펴주신 다음에 엉덩이를 회음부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두 꼬리뼈를 쫙 빼줍니다. 고관절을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많이 못 내려가더라도 상체를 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네요. 최대한 내려오셨으면 고관절과 다리에 힘을 쫙 풀어주세요. 회음부에만 힘을 살짝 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호흡 정렬하시고 다리를 천천히 모아주고 무릎을 모아서 쉬는 자세로 휴식을 취합니다. 또 쉬는 자세가요, 이렇게 하고 바닥을 머리하는 아기 자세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누워서 하는 자세를 해볼게요. 먼저 바닥에 매트 위에 편안하게 누우신 다음에 다리를 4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숫자 4 모양으로 한 다음에 왼쪽 발을 끌어당기고 최대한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에 다리 바깥쪽이 당기실 거예요. 골반 정렬을 잡아주는 자세입니다. 이번에는 반대쪽을 해볼게요. 다리를 최대한 가지고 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 위에 올리시고 왼쪽으로 비틀어주세요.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오른쪽 팔이 바닥에 닿을 수 있을 정도로 비틀어줍니다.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오른쪽 무릎에 올리시고 비틀어주세요. 무릎을 세우시고 오른쪽 다리로 왼쪽 무릎을 눌러줍니다. 몸통은 반대쪽으로 비틀어주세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로 오른쪽 무릎을 눌러주세요. 무릎을 끌어안아주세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그 다음에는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넘겨주시고 왼쪽 손은 왼쪽 골반을 잡아주세요. 뜨지 않도록 꾹 눌러줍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지그시 눌러주시고 오른쪽 손도 오른쪽 골반을 눌러주세요. 자, 되셨으면은 발을 다타코나 자세로 하신 다음에 나비 자세를 유지하세요. 최대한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봅니다. 다리를 한쪽을 굽히시고 한쪽을 펴주세요. 이렇게 체크 모양을 만드신 다음에 꼬리뼈를 빼주시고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가능하신 곳까지 고관절에 자극이 올 때까지만 내려가 주세요. 왼쪽 무릎 안쪽에 자극이 오는 게 정상입니다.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내려가 주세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을 갈게요. 똑같이 체크 모양이 되게끔 해주시고요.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꼬리뼈 뒤로 빼주시고 골반을 굴리듯이 천천히 내려갑니다. 본인의 골반 상태에 따라 왼쪽과 오른쪽이 균형이 달라가지고 내려가는 정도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본인이 되는 선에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지금까지 고관절에 좋은 스트레칭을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